안녕하세요. 테크유린이 굿찹입니다. 오늘은 영상에 들어가는 자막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. 일반적으로 우리가 자막을 사용할 때는 두 가지 방법으로 사용을 하는데요. 첫 번째는 강조의 의미로 단어나 문장, 짤막한 문장을 이곳에 혹은 여기 혹은 여기 이렇게 핵심적인 내용만 넣을 때가 있고요. 또 하나는 내가 말하는 모든 내용을 이곳에 전체적으로 다 표기를 하는 그런 두 가지 방법으로 자막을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그러한 자막들을 좀 더 쉽게 넣을 수 있게 도와주는 툴이 있어서 그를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. 첫 번째, 강조의 자막을 넣을 때 사용하는 프로그램은 뱁션입니다. 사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. 검색 엔진에 뱁션이라고 치시고 프로그램을 다운받은 후 설치하고 아이디를 만들고 내가 자막을 넣고자 하는 영상을 불러온 후에 이쪽에 있는 많은 자막들 중에 마음에 드는 걸 가져다가 넣기만 하면 됩니다. 자막의 종류는 상당히 많아요. 물론 대다수가 유료이긴 하지만 무료로 제공되는 자막만으로도 충분히 많은 효과를 낼 수가 있어요. 물론 그게 아쉬우면 아래쪽에 있는 유료 서비스로 제공되는 자막을 선택해서 구매한 후에 사용하시면 됩니다. 무료로 제공되는 자막만으로도 색깔과 모양을 조합해서 사용한다면 상당히 많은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로 내가 말하는 모든 내용을 자막으로 담고자 할 때 사용하는 프로그램은 브루입니다. 브루의 사용법 역시 간단합니다. 검색 엔진에 브루라고 검색을 하시고 다운받은 후 설치를 하고 자막을 넣고자 하는 영상을 불러와서 한국어인지 영어인지 선택만 해주시면 돼요. 인식률도 꽤 높습니다. 물론 본인의 말의 빠르기나 억양, 발음의 정확도에 따라서 약간씩 인식률의 차이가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상당히 높은 인식률을 보여줍니다. 해봤더니 영어도 잘 되더라고요. 말하는 것에 문단 나누기나 컷 편집 정도의 간단한 편집도 가능합니다. 제가 기존에 올린 영상을 보시면 어떤 땐 강조의 자막을 사용하고 어떤 땐 전체 문장을 다 표기하는 그런 자막을 사용하기도 했는데 그게 다 이 두 가지 프로그램을 번갈아 사용해가면서 만든 자막입니다. 자막이 전혀 없는 것보다는 강조의 자막을 넣거나 내가 말하는 모든 내용을 자막으로 넣었을 때 의미의 전달은 좀 더 확실해집니다. 두 가지 프로그램을 이용해 보셔서 좀 더 다양하고 확실한 의미가 전달이 되는 그런 자막을 넣으시기 바랍니다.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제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말아주세요. 안녕!